안녕하세요. 예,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오랜만에 루미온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미온 이제 10 버전이 나왔고 기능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바뀌었다기보다도 좀 완성되었다는 느낌이 좀 많습니다. 이제 실시간 미리 보기 기능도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그런데 루미온 10이 약간 좀 환경 설정이 좀 바뀐 게 있어요. 이제 뭐냐면은 시스템 사양을 조금 많이 요구합니다. 일반적인 그 얇은 노트북에서는 좀 구동이 좀 어려울 정도로 바뀌었고요. 윈도우즈 7 자체는 공식적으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물론 작동이 되긴 됩니다만 이제 공식적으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뭐 쓰셔도 뭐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좀 안 된다. 이걸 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어떻게 시스템 설정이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작동하고 있는 버전은 10.0 버전이에요. 이게 초기 버전이고 아마 10.01 버전이 나온 것 같습니다. 10.1 버전인지 10.01인지 뭐 크게 바뀐 건 아니고요. 뭐 약간의 버그, 모든 사람에게 나타난 건 아니고 일부 특정한 PC에서만 좀 어떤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바뀐 거, 이제 그런 것 같고요. 이제 그 인터페이스에서 이제 지금 맨 위에 보면은 글월 문자가 있고 A가 있고 English라고 써 있잖아요. 누르게 되면은 한국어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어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루미온 옛날 초기 버전에는, 아주 옛날 버전에는 이제 재부팅을 하거나 뭐 다시 기동을 시켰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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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뀝니다. 이렇게 영어, 한국어. 혹시라도 이제 다른 언어로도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했다가 혹시 제가 이제 다른 언어를 잘 모르니까 좀 조심스럽습니다. 일본어 해볼까요? 네, 나왔는데 뭐 뭔지 모르겠지만은 누르면은 다시 나오네요. 한글, Danish, 그냥 뭔지 몰라도 되긴 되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컴퓨터 속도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컴퓨터 속도, benchmark 결과 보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100으로 돼 있는데 제 PC는 최근에 좀 업그레이드한 거라 가지고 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이제 노트북을 보니까 이게 좀 어떤 부분은 높고 어떤 부분은 낮고 CPU는 낮고 그래픽 카드는 좀 높고 이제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클릭해 보면은 보시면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PC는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게 보면은 그래픽 카드가 RTX 2080이고 그래픽 카드 메모리 8기가, CPU는 i9 9세대 계열입니다. 시스템 메모리 32기가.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해 보니까 이제 이게 GPU 기반의 renderer이다 보니까 이제 이게 GPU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런데 CPU가 낮아도 사실은 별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이게 있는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조금 차이가. 그런데 렌더링 할 때 보니까 차이가 나는 게 이거 말고도 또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은 PC에 들어가는 파워 있죠. 파워. 저희 거는 600W인가 900, 800W인가 좀 이렇게 좀 파워가 큰 건데, 파워가 낮은 PC에서는 이게 성능이 다 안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나오지 않지만은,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노트북에서도 되긴 됩니다만 가급적 루미온의 적당한 환경은 좀 파워가 큰 데스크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이게 재실행이 있거든요. 한 번 더 하는 거죠. 이렇게 체크 자체를. benchmark 체크를 자주 한다고 해서 성능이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계적인 환경이기 때문에 기계를 바꿨을 때만 재실행하는 경우고요. 여기 보면 진단 파일 생성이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그 그래픽카드의 DirectX 자체의 성능을 보는 건데, 이걸 하게 되면은 무슨 데이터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게 왜 나오냐면은 혹시라도 본인이 사용하는 그 PC에 성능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다른 사람에게 점검 받고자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 파일을 한번 저희 홈페이지에 저희 그 올려주시거나 혹은 저희 홈페이지 뭔지 모르구나. 잠시만요. 예, 그 설계하는 목수가 이제 carpenter.co.kr도 있지만은 여기에 로그인 하셔가지고 게시판에 올려주시거나 혹은 이 루미온 코리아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여기 맨 밑에 보면은 이제 여기 그 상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혹은 이제 데이터를 여기 연락 주셔가지고 이쪽에 문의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맨 밑에 이메일 써 있죠. 예. 예. lumion3dkr@gmail.com, 예, 이쪽으로 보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성능 도움, 이거는 이제 웹상에서 그냥 이렇게 어떻게 하면 빠르게 움직일 거에 대한 설명이에요, 사실요. 예. 뭐 여러 가지가 나오긴 나오는데 뭐 무시하셔도 되고요. 하여튼 여기 진단 파일 생성하셔가지고 루미온 코리아 혹은 설계하는 목수 홈페이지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유튜브 채널에다가는 아마 제 기억에는 문자는 남길 수 있을지언정 그림은 못 업로드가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중요한 부분은 그래픽카드뿐만 아니라 파워, 전원도 좀 중요하다. 이제 이런 걸 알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예제 파일은 이제 여기 보시면 되겠죠. 예제 파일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오늘 영상은 간단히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